임영웅, 감동적인 컴백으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그의 음악은 예술적 혁신일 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위로와 치유를 선사한다. 오랜 침묵 끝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임영웅은 그야말로 음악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을 선사하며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 그의 컴백은 단순한 음반 발매를 넘어 한편의 서사시처럼 깊은 울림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과거의 아픔을 되돌아보게 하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하는 힘이 있다. 긴 시간 동안 쌓인 기대와 설렘, 그리고 온 세계 팬들의 기다림 속에서 임영웅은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다시금 음악계의 중심으로 돌아왔다. 임영웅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젊은 시절부터 깊은 감성과 독보적인 음색으로 주목받으며 수많은 히트곡들을 남겼던 그는 그동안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을 다져왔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인생의 아픔과 기쁨, 그리고 변화의 과정을 담아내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돌아온 임영웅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시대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예술적 혁신을 이루어냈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가요계의 변화가 아니라 한 세대의 감정과 기억을 새롭게 쓰는 문화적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음악 팬들은 그의 컴백 소식을 듣자마자 온 세상이 주목하는 가운데 각양각색의 감정과 이야기를 SNS와 다양한 매체에 쏟아냈다. 팬들은 임영웅의 목소리에서 잊고 지냈던 순수한 감동과 위로를 다시 찾았으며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자신들의 아픔과 희망을 투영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과 사회적 불안 속에서 많은 이들이 절실하게 원했던 것은 따뜻한 위로와 공감이었다. 임영웅은 이러한 시대적 상황에 부응하여 단순한 히트곡 이상의 가치를 지닌 작품들을 선보이며 음악을 통해 치유와 용기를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가로 거듭났다. 그의 이번 컴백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사전에 어떠한 예고나 선전 없이 갑작스럽게 공개된 신곡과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충격을 주었으며 팬들은 물론 음악 평론가들까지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했다. 임영웅은 기존의 화려한 무대 장치나 대규모 프로모션 대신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적 깊이를 그대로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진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시각적 즐거움을 넘어 마음 깊은 곳의 감정을 일깨우는 예술적 표현으로 재탄생하였다.
이처럼 임영웅은 음향과 감성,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어우러진 독특한 무대를 선보임으로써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국내에서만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이 아니다. 그의 컴백과 동시에 공개된 넷플릭스 콘서트 영화는 전 세계 팬들에게 생생한 현장감을 전달하며 글로벌 슈퍼스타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콘서트 영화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허물며 각국의 다양한 팬들이 그의 노래에 담긴 감동과 위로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해외 언론은 임영웅의 음악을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이라 표현하며 그의 컴백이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평가하였다. 이렇게 임영웅은 국경과 문화를 넘어선 소통의 힘을 증명하며 음악이 가진 치유와 혁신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음악 평론가들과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컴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음악이 시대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잃어버린 감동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독보적인 예술적 가치가 있다고 분석한다. 임영웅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음역대를 넘어 사람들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감정을 건드리는 마력이 있다. 이러한 그의 음악적 특성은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것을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으로 평가된다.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이번 컴백을 예술적 혁명의 시작이라고 표현하며 앞으로 그의 작품이 어떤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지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팬들의 반응 또한 눈부시게 뜨겁다. 각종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의 복귀 소식에 환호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자신들의 아픔이 위로받고 희망이 생겼다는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 팬은 임영웅의 목소리는 마치 잊고 있던 옛 추억을 소환하는 듯해요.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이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장식해줬어요. 라고 소감을 밝혔다. 또 다른 팬은 그의 음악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게 해줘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임영웅의 음악이 자신들에게 준 위로와 용기를 강조했다. 이러한 뜨거운 반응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감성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컴백은 음악 산업에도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오랜 시간 침묵을 지켜온 그의 귀환은 단순히 음반 판매량이나 차트 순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의 음악은 새로운 창작 방식과 표현 기법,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다. 음악 프로듀서들과 동료 아티스트들은 임영웅의 작업 방식에서 많은 영감을 얻으며 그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음악적 혁신을 꿈꾸고 있다.
한 음악 전문가가 임영웅의 이번 컴백은 단순한 음반 발매가 아니라 음악 그 자체의 의미와 가치를 재정립하는 계기라고 평한 것처럼 그의 귀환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 신화를 넘어 사회 전반의 치유와 위로를 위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로 기능한다. 그의 노래 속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수많은 고난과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씨앗이 담겨 있다. 특히 사회적 위기와 갈등, 그리고 개인의 상처가 깊어지는 현대사회에서 임영웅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하나의 치료제가 되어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청자에게 따뜻한 품격과 인간적인 온기를 선사하며 마치 오랜 친구처럼 위로와 공감을 나누게 한다. 이런 점에서 임영웅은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한 사회의 정신적 지도자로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임영웅의 컴백은 예술과 대중문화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시도를 보여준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자신의 삶과 경험을 진솔하게 녹여낸 스토리텔링을 통해 관객들과 소통한다. 그의 음악은 언어의 한계를 넘어 감정과 기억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이들이 하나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게 돕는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임영웅의 음악이 글로벌 시대에 더욱 빛을 발하는 이유로 꼽힌다. 콘서트 현장에서부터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에 이르기까지 그의 음악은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가가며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한편 임영웅의 복권은 그동안 국내외에서 쌓여온 다양한 음악적 경험과 문화적 자산이 집약된 결과물이기도 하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거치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완성해왔다. 이 같은 과정은 그에게 단순한 대중가수를 넘어 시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부여해 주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지금의 사회가 안고 있는 아픔과 갈등을 직시하면서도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가능성을 노래한다. 그의 곡 한 곡마다 담긴 섬세한 감정 표현은 듣는 이들에게 마치 오래된 친구의 위로처럼 다가와 그들의 삶에 잔잔한 행복과 안식을 불어넣어준다. 임영웅의 귀환은 단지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 차원을 넘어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길의 시작임을 알린다. 그의 음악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혁신적인 시도와 창의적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음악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많은 음악 관계자들은 임영웅이 앞으로 선보일 작품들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사회와 문화 전반에 걸쳐 깊은 울림을 남기게 될 것이라 확신한다.
그의 컴백은 자신만의 철학과 예술적 신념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결과물로 청자에게 진솔한 메시지를 전하며 한 세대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임영웅의 음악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아가고 있다. 그의 음성에는 그동안 감춰왔던 감정과 기억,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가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다. 한 팬은 임영웅의 노래는 나에게 새로운 시작의 용기를 주었고 어려운 시기에도 희망을 잃지 않게 만들어 주었다라고 전하며 그의 음악이 지닌 힘과 위로를 직접 체감하고 있다. 또 다른 이들은 임영웅의 목소리가 마치 한 줄기 빛처럼 어둠을 뚫고 들어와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온기를 전해준다고 표현한다. 이처럼 임영웅의 컴백은 단순한 음악적 변화가 아니라 한 사회의 집단적 치유와 재도약을 위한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듣는 이들의 삶과 경험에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각자의 이야기를 다시 쓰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사회 곳곳에서 임영웅의 음악이 울려 퍼질 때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그 속에서 새로운 위로와 용기를 찾아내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한때 잊혀졌던 감정들을 다시 불러일으키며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일깨워준다. 앞으로 임영웅은 또 어떤 음악적 도전을 펼칠지, 그의 예술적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그의 열정과 창의성은 그 자체로 한 시대의 혁신을 증명한다. 그의 컴백은 새로운 시작임과 동시에 음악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임영웅이 선사하는 한음 한음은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마음의 문을 열어주고 깊은 치유를 선사하는 귀중한 예술적 자산으로 남을 것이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사회 곳곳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손길이 되어주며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특별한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음악은 때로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처럼, 때로는 격정적인 오케스트라의 울림처럼 삶의 여러 장면들을 아름답게 채색해 나간다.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슬픔을 잊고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며 다시 한번 희망을 품게 된다. 임영웅의 컴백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다. 오랜 시간 동안 쌓인 상처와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의 불씨들이 그의 음악 속에서 하나로 어우러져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한다. 그의 음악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필요한 치유의 물줄기이며 미래를 향한 용기 있는 발걸음을 응원하는 희망의 노래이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단순한 예술적 시도가 아니라 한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와 재도약을 위한 촉매제로 작용하고 있다. 우리가 임영웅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감동은 그의 진심이 그대로 전달된 결과물이다. 그의 목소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며 때로는 잊고 지냈던 감정을 다시 깨우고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를 선사한다. 그의 음악은 한편의 시와도 같아서 각 구절마다 우리 삶의 한 장면을 그려내며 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준다. 이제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와 예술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컴백은 오랜 시간 동안 침묵 속에 감춰졌던 예술적 열정을 다시금 불러일으키며 음악 산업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팬들과 평론가들, 그리고 전 세계 미디어는 그의 귀환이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사적인 사건임을 인정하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이 선사하는 치유와 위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노래 속에 담긴 감동과 진실된 메시지는 세대를 넘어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빛나는 기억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오늘날의 복잡하고 불안한 시대 속에서 임영웅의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잃어버린 따스함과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소중한 선물이다. 임영웅의 이번 컴백은 새로운 예술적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한 시대의 아픔을 넘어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미래를 꿈꾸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히트곡을 잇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내면에 깃든 진실한 감정과 소망을 일깨워주며 다시 한번 삶의 의미를 재확인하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는 온 세상에 퍼져나가며 우리 각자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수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한다. 이처럼 임영웅은 자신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채와 진심 어린 퍼포먼스로 세계 곳곳의 팬들과 문화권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음악이 가진 보편적 힘을 증명해 보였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재등장이 아니라 음악을 통한 사회적 치유와 혁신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는 역사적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 임영웅이 선보일 새로운 작품과 도전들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우리 사회의 어두운 구석구석에 잊혀진 빛을 다시 불러일으킬 것이다. 음악을 통해 전하는 그의 메시지는 단순히 개인의 감성을 넘어 우리 모두가 함께 공감하고 치유받을 수 있는 소중한 자산이다. 임영웅의 목소리와 음악은 언제나 청자에게 다정한 위로를 건네며 다시금 살아갈 힘과 용기를 선사하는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다. 그의 컴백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희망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음악이란 예술이 가진 무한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그리하여 임영웅은 오늘도 그의 노래를 통해 우리 각자의 가슴속 깊은 곳에 숨겨진 기억들을 불러일으키고 그 잔잔한 멜로디와 진솔한 가사 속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금 찾게 해준다. 그의 컴백이 단순한 예고 없는 귀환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갈 새로운 예술의 길이며 그 길 위에서 서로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소중한 동반자임을 오늘날의 팬들은 확신한다. 임영웅이 선사하는 음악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진화하며 시대의 변화에 맞춰 새로운 형태와 메시지로 우리 곁에 다가올 것이다. 그의 예술적 혁신은 단순한 순간의 감동에 그치지 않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는 울림으로 우리 모두의 삶에 큰 전환점을 마련해 줄 것이다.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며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세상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한번 꿈을 꾸게 하는 힘이 되어줄 것이다. 임영웅의 감동적인 컴백은 단순한 개인의 귀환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희망의 메시지이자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새롭게 피어나는 용기와 위로의 상징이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여 서로 다른 이들이 하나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따뜻한 다리가 되어준다. 오랜 기다림 끝에 돌아온 임영웅은 우리에게 음악이 주는 진정한 가치, 즉 치유와 혁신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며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위로의 힘이 무엇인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컴백은 단순히 한 가수의 재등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누는 예술적 경험이자 한 시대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는 거대한 운동과도 같다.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우리 마음 한켠 깊숙한 곳에서부터 울려 퍼지며 그 어떤 말보다도 진실되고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해준다. 앞으로 그의 예술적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어떤 새로운 혁신을 불러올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음악은 온 세상을 감싸 안으며 우리 각자의 삶에 소중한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 이처럼 임영웅의 컴백은 우리 모두에게 단순한 오락 이상의 의미로 다가온다. 그의 음악은 세상에 흩어져 있던 상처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언어가 되어준다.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와 진실된 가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기억 속에 남아 새로운 세대를 위한 영원한 위로와 치유의 메시지로 자리 잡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컴백은 단순히 한 가수의 재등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누는 예술적 경험이자 한 시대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는 거대한 운동과도 같다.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우리 마음 한켠 깊숙한 곳에서부터 울려 퍼지며 그 어떤 말보다도 진실되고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해준다. 앞으로 그의 예술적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어떤 새로운 혁신을 불러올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음악은 온 세상을 감싸 안으며 우리 각자의 삶에 소중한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 이처럼 임영웅의 컴백은 우리 모두에게 단순한 오락 이상의 의미로 다가온다. 그의 음악은 세상에 흩어져 있던 상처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언어가 되어준다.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와 진실된 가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기억 속에 남아 새로운 세대를 위한 영원한 위로와 치유의 메시지로 자리 잡을 것이다.